안녕하세요. 새출발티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계신 곳이 어디죠?
어, 저는 춘천에 살고 있습니다.
네. 천구백오십일 년생이시고요.
예.
선생님, 아직 하시는 일이 있으신가요?
오래전에 사놨던 토지가 있는데 그것을 이렇게 분양을 합니다.
네. 오.
몇 평씩 나눠서 달라고 하는 분이 나타나면은 이렇게 나눠서 팔고 그런 업을 아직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토지 판매를 하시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오래전에 샀었던 거.
그거는 뭐 임대업 이런 거는 아닌 거죠?
아, 그거는 분양하는 것이고, 제가 이제 에, 조그마한 원룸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임대하고 그렇습니다.
네. 아, 임대도 하- 하고 계시고 토지도 분양하시고요.
예, 그렇습니다.
토지를 다 파실 생각이신 거예요?
약 삼천여 평 되는데 통째로 다 사겠다고 하면 팔면 되고 뭐 절반이든 삼분의 이든 팔고, 이제 팔고 나면 돈이 또 들어오니까 영업이 잘 될 수 있는 것을 건축을 해서 이렇게 임대를 할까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시면은요, 그 원룸에서도 임대료가 나오시겠네요?
좀 나옵니다.
어, 대, 대충 어느 정도인지.
임대 수입으로는 월 한 이삼백만 원?
웬만한 연금보다 많잖아요.
아니, 자그마한 겁니다.
음, 토지가 삼천 평 있는 게 맹지나 이런 부분이 없고 어느 부분이라도 다 분양이 가능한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근린 생활, 카페, 음식점 이런 걸 다 할 수 있는 경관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누가 하든 하면은 나도 아주 잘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좋은 땅을 가지고 계시네요. 현재 시세로는 어느 정도 돼요?
예.
어, 음,
평당 한 이백오십만 원 받을 생각입니다.
어우, 삼천 평이면 금이네요. 집은 어디에 사세요?
삼천 평 중에 맨 위에 집을 짓고 살고 있습니다.
아, 선생님이 직접 지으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음, 그럼 전원주택이겠네요?
아, 예. 삼 년 남짓 됐습니다.
어, 완전 신- 신축이네요.
예, 제가 건축을 많이는 안 했어도 좀 했기 때문에 각 건축 분야 팀들 이렇게 불러다가 이렇게 지었죠.
네.
지금 사는 집은 그냥 임시로 영업용, 카페, 음식점 등등 해도 다 잘 될 자리이기 때문에 임시로 짓고 산다 이 생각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그 땅이 다 팔리면은 선생님이 어디 다른 데로 집, 집을 마련해서 가실 생각이신 거예요?
사실은 계곡이 접해 있는 곳에 땅이 있어서 거기 집을 하나 지어놓은 것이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것이 팔린다면 이제 그쪽으로 이사를 가도 되고 뭐 그렇습니다.
음, 거기도 춘천이에요?
예.
어, 그러면은 경치 엄청 좋겠어요.
예, 경치, 제가 예, 자연 경관을 좋아하다 보니까 경치 좋은 쪽, 좋은 쪽을 찾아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여기 왔습니다.
음, 진짜 땅 부자시네요. <laughs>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어, 여가 활동은 어떤 거를 하고 계세요?
등산을 엄청 좋아했었는데, 근래에는 등산은 이제 거의 안 하고, 여행,
네. 음. 아, 여행을 하세요?
예. 또 여행 가서 이 사진 찍는 거, 혼자 여행을 하다 보면은 한 커플로 오신 분들도 있고, 뭐, 뭐 젊은 층이든, 저, 어, 나이가 드신 분이든 그렇게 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단체로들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러면은 이분들이 이제 어, 사진,
아, 한꺼번에 다 같이 찍을 수가 없을 때 선생님이 찍어주시는군요.
그렇죠. 아, 예, 예, 제가 자진해서 찍어드려도 되겠습니까? 하고 이렇게 찍어드리고, 어, 좀 사진을 찍을 줄 아니까, 이렇게 해서 드리면 전부 좋아하시고, 근데, 예, 근데,
음, 음, 그러게요. 어, 누군가 한 명은 빠져야 되는데, 멤버 중에. <laughs> 그 사진 찍으려고.
<laughs> 예, 예, 예,
근데 찍어주시면 다 들어올 수 있으니까.
예, 예. 굉장히 그, 당장보다도 먼 훗날 그 사진을 펼쳐보면은, 아, 그 모르는 어느 아저씨가 이렇게 사진에서 찍어줬던 거 기억을 하실 겁니다.
음, 음, 그렇지. 음,
그- 그리고 또 여행하다 보면은, 아니, 아, 그 여행을 하고 나면은 남는 건 사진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참. 음, 맞아요. 선생님 마음이 아주 따뜻하시네요.
<laughs> 좀 그렇습니다.
<laughs> 음, 선생님 체형은 어떻게 되세요?
키가 백칠십이, 삼 되고요.
네,
체중은 육십오 킬로그램가량 됩니다.
날씬하시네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음, 건강하셔요?
예, 무슨 뭐, 그 성인병이라든가 뭐 이런 건 일체 없고,
어, 아직도요. 그 고혈압 약 같은 거 전혀 안 드세요?
아직은 아, 전혀 먹지 않고, 아직은 병원에 입원, 입원해 본 적 없습니다.
와, 아이쿠, 정말 건강을 잘 지키셨네요. 선생님, 그 따님들하고 찍은 사진,
예, 일 년 전에 찍은 사진입니다.
왜 이렇게 젊으세요? <laughs>
<laughs> 사진이 잘 나왔겠지요.
너무 젊으세요.
나이를 먹으니까, 그 뭐 나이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사촌들이랑 찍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어, 선생님 성격은 어떠세요?
성격은 굉장히 급했었는데, 이렇게 나이도 들고, 혼자 오랜 기간 살고 하다 보니까 정말 많이 이, 좋아졌고, 이 상대를 이해하고 배려하고 또 베풀고 이런 것은 좀 남다를 거라고 자부, 자부를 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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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아, 그래서 이제 느긋하셔요?
예, 그렇습니다.
음주나 흡연은 얼마나 하세요?
흡연을 배우지 않았고,
네.
아, 술은 뭐 분위기 따라서 뭐 약간 소주로 치면 한 석 잔 이 정도 마십니다.
같이 기분 맞춰주는 정도 드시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자녀가 전체 몇 명이에요?
딸 셋, 아들 하나입니다.
오, 출가하거나 독립을 했나요?
아들하고 딸 하나는 결혼해서 외국에서 살고 있고,
어,
딸 두, 사진 찍은 딸은 서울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혼하지 않았고, 한 아파트에서 둘이 같이 살고 있습니다.
응.
그,
아, 둘이 같이 독립을 했네요.
예, 예. 그 취미생활 좋은 거, 그 고, 고급 취미생활 하고 아주 지들 그렇게 사는 것이 좋다고 하니까
음, 음, 선생님이 든든하게 뒤에서 받쳐주시는 거죠.
학교 맞춰주고 지네들이 벌어가지고 이제 그렇게 생활하는 거죠.
네. 자기네들이 알아서.
<laughs> 예.
음, 혼자 되신 지가 엄청 길었는데, 새 출발에 신청을 하실 때에는 어떤 마음이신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저는 이렇게 혼자 사는 것이 정말 너무 억울하고 제, 제 자신한테도 미안하고 제 형제 자매 또 자식들한테도 미안하고, 왜냐하면 그, 그, 그분들이 다 저 때문에 좋은 생각보다는 예, 예, 예.
어, 응. 아, 왜 미안해요? <laughs> 걱정을 하고.
그런 것이 그 어찌 보면 죄 아니겠어요? 그래서 오래전부터 만나려고 했는데 안 됐고, 또 이런 좋은 채널을 음, 발견해가지고 이렇게 신청을 했습니다.
음, 음. 그러면 그 자녀들도 아빠 좋은 사람 만나세요 하면서 막 응원을 해요.
아, 아, 그렇죠. 그런데 근래에는 서로가 그런 얘기는 일체 하지 않습니다. 자꾸 서로가 신경을 쓰면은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그런 서로 간섭을 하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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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독립적인 삶.
예.
그러면 선생님은 어떤 분을 만나고 싶으세요?
마음이 착한 여성, 어, 인정이 많아서 이렇게 베품을 좋아하고 하는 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 네.
그리고 어, 여행 좋아하는 분. 그, 저는 여행을 좋아하는데 상대가 여행을 좋아하지 않으면 그거 참 안 맞을 것 같습니다.
아,
뭐, 뭐 여행을 좋아하고 맛집 찾아다니고 뭐 집에 있는 것보다 그런 시간을 많이 함께 할 수 있는 분, 그런 분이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자유스럽게 언제라도 마음이 내키면 여행도 떠날 수 있고 맛집도 갈 수 있고 이런 분을 원하시는 거네요.
예. 아, 예, 그렇습니다. 음.
음, 나이 차이는요?
저보다 한 두어 살 아래서부터는 뭐 상대가 괜찮다면 좀 차이가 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선생님보다 두 살 아래 분부터 그 이하로는 다 괜찮고,
예, 예.
그러면 여성분이 좀 재력이 어느 정도 있어야 할까요?
저는 그런 거 따지지 않습니다. 이 외국 여행도 많이 함께 다니고 싶고, 이 얼마 동안이나 걸어 다니는 여행을 할지는 모르잖아요.
음, 그렇죠.
아, 근데 부지런히 걸어 다녀서 즐길 수 있는 곳을 여행이든 국내든 여행을 많이 하고, 나이가 들면 이제 크루즈 여행 같은 걸 그런 데 다니고 이렇게 여행을 주로 많이 하고 살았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음, 음, 네. 음, 음, 음.
그리고 여행 상품을 그 광고해서 예, 거기에 예약을 해놨습니다.
네,
미국의 서부 그 오 대 캐논, 도심 뭐 샌프란시스코, 라스베가스 이런 곳을 보는 상품이 있다고 그래서 그걸 예약을 해놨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어, 짝을 못 만나면 천상 혼자 가야 되는데 참 처량합니다.
네. 음, 그게 날짜는 어느 정도 여, 여유가 있어요?
시월까지라고 합니다. 이 삼월 초부터 우리가 선택해서 어, 그 날짜를 잡으면 되겠죠.
아, 비용은 선생님이 다 지불을 하신 건가요?
두 명 것을 지불을 하고 만약에 한 명이 못 가게 되면은 한 명 것은 반환해 주는데 이제 위약금이 얼마나 되는가 이런 걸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음,
자주 있는 곳이 아니니까 예, 혼자라도 어쩔 수 없이 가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러면은 좋은 분을 만나면 같이 가시게 생겼네요.
아, 예, 그럴 생각입니다.
아, 어, 얼른 얼른 마음 급하게 잘 찾아볼게요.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아, 선생님, 이야기 쭉 나눠보니까 선생님이 그 마음도 넉넉하시고, 가진 것도 여유가 있으시고 하니까 마음이 착하고 인정 많고, 자유롭게 선생님하고 잘 다니실 수 있는 그런 분 만나시도록 찾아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오늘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기다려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